Nice.
자,
Nice.
절대 쳐다보면 안 돼.
Nice.
아이야.
Nice.
짠, 짠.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네, 두 번째.
네, 2탄으로 빠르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번 주에 영상이 올라온 것 같은데 오늘 일주일 지난 시점에서 촬영하고 있고, 오늘은 널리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네.
널리 180랑 3 정도를 해볼 생각인데, 많은 분들이 보면은 항상 7이나 회전수 상관없이 막 널리를 잡아 돌리는 그런 걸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랬고, 뭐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널리 3나 180 이런 어떤 그 널리의 이해를 높일수록 그 세븐이 가는 길이 훨씬 빠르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널리가 어떤 것인지, 또는 세븐 아니더라도 180, 3 충분히 간진할 수 있다, 이렇게 기본부터 다져가는 게 결국에 널리 세븐만 주구장창 치는 사람보다 결과물에 도달하는 건 훨씬 짧은 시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 근데 널리 같은 경우가 강습 영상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건, 널리는 스타일도 다 다르고 속도, 하이 여러 가지 방법이 많고, 치는 사람마다 잘 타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공식이 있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는 제가 느낀 걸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오늘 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은 완전 초보분들, 널리나 알리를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찍어보는 영상이에요. 많이 알고 있는 내용도 있으실 수 있고 지루하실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널리라는 거는 이렇게 데크를 딱 봤을 때 레귤러 스탠스 기준으로 뒤에가 꼬리, 앞에가 노즈, 코, 여기 앞에 노즈를 밟아 뛰는 거를 널리라고 그러고, 테일을 밟아 뛰는 걸 뭐 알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널리라는 거는 이 노즈의 어떤 구김과 활강을 할 때 슬로프의 어떤 그 직진성, 그리고 이 코너의 반성, 이런 거를 갖다가 이용해서 노즈를 구겨가지고 노즈가 펴지면서 사람을 띄우는 거, 그거를 이제 널리라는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면 노즈를 구겨야 되는 게 선행이 되는데, 노즈를 구기려면 이렇게 눈의 설면을 보면 이 데크를 쑤셔 넣어야 요 앞에서 딱 잡아준다 이 말이죠. 그리고 널리를 할 때 heel turn에 엣지가 쑤셔 들어가 있다, 요게 이제 기본 선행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을 까야 되니까 살짝 이렇게 돌려낸다, 받고 쑤셔서 돌려낸다, 요렇게 하는 게 널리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앞에 하이 백 뒤쪽으로다가 엣지를 구겨낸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 좋고요. 슬로프에서 바로 기술을 치기 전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맨 땅에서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속도가 없고 뭐 경사도가 없기 때문에 널리가 딱 쳐지진 않지만 똑바로 못 치더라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맨 땅에서는 상상을 딱 하는 거예요. 슬로프를 싹 간다, 싹 내려갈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안 내려가거든. 싹 이렇게 멋지게 싹 내려가거든요. Heel turn으로 싹. Heel turn으로 싹 내려가면서 이 하이 백을 뒤꿈치로다가 싹 쑤셔주는 거예요. 그리고 데크에 비틀림이 딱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딱 되고 나면 이렇게 엣지나 바닥에 그립감이 딱 들어간다 이거지.
근데 중요한 거, nollie를 깔 때 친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중요한 포인트를 놓쳐. 막 점프나 막 돈다, 막 사람들 시선 이런 것만 생각하다가 기본적인 중요한 nollie에 대한 이해도를 까먹는 거예요. 그게 뭐냐? 요거 아까 얘기한 거. 요게 박혀 있어야 되는 게 무조건 선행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래갖고 nollie를 까기 전에 다른 거보다 요거 왼쪽 하이 백을 쑤셔갖고 요 엣지가 설면에 그립감을 가져갔다. 이제 요거까지는 항상 기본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 자세가 나오려면 딱 서가지고 요 BBP에 딱 서가지고 <clears throat> 요 치는 쪽 골반을 갖다가 반대쪽 하이 백 위에다가 똥 싸듯이 올려놓는다. 요런 느낌 싹. 내가 다운을 줄 때의 자세가 요 정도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nollie를 칠 때 신경 써야 되는 건 오른쪽 하이 백에 엉덩이 위에 그 똥을 거기다 싸낸다. 이렇게 요런 느낌. 똥을 딱 떨어뜨릴 때 거기에 떨어뜨린다 이런 느낌. 그게 포인트가 돼야 되는 거 1번. 그러면서 그걸로 인한 왼발의 어떤 뒤꿈치 요 감, 요 쑤셔 넣는 감, 요게 1번인 거예요. 똥 싸면서 뒤꿈치, 똥 싸면서 뒤꿈치 1번. 그 다음 2번은 무리하지 않고 점프 뛰거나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발만 툭 바꿔주는 거예요. 요렇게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널리 3는 여기서 하나만 추가하는 거예요. 뭐냐면 뭐 세게 칠 필요도 없어. 180 똑같이 치고 눈만 뒤에 보면 되는 거야. 내가 슬로프 폴 라인으로 가다가 180 쳤어요. 180가 됐죠? 그러면 뒤에만 보면 끝나는 거예요. 덱가 따라 돌아오면서 3가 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연습을 해야 돼. 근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nollie다 그러면 nollie를 친다, 뭐 nollie를 깐다 이렇게 생각해갖고 막 잡아 던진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요. 덱가 바닥을 밀어내야 되는데 뜨려고 하다 보니까 벌써 이만큼 떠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바닥과의 데크면이 벌써 멀기 때문에 뭐 쑤셔도 쑤셔지지가 않는 거지. 그러니까 덱로 뜨는 게 아니라 몸으로 뜨게 된다. 그러니까 슬로프에서 연습하시는 분들 폼이 안 나는 분들이 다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nollie는 치는 것보다 이렇게 바닥으로 쑤셔낸다. 그리고 183 갈 때도 떠서 돌린다가 아니라 옆으로 살짝만 살살 하는 게 포인트. 요거를 내려가면서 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하이 백 위에다가 엉덩이를 놓는다 그랬는데 그게 처음에는 슬로프를 활강하면서 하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정확하게 그 자세를 취하지 않아도 돼요. 그거는 결국에 뭐 세븐이나 큰 하이나 더 상급 단계에선 중요한 일이 되겠지만 그래야만 하는구나라는 생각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 동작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더라도. 지금 한번 해볼게요. 뭐 편안하게 처음에 연습하면 돼요. Heel turn 가다가 바꿀만 할 때 그냥 바꾸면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면 처음에 접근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는 조금 빠르게 해주면 좋아. Heel turn 빠르게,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 좋아요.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중요한 이유가 바꾸는 것 자체가 벌써 위험하거든, 갈 때가. 그래서 바꾸고 나면 heel turn으로 바꿔질 정도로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heel turn으로 가다가 toe turn으로 바꾸면 안 되는 겨.
어, 어.
이건 위험한 일인 거지 벌써. 그래서 heel turn으로 가다가 살짝 바꿔서 heel turn으로 하고 절로 가라는 얘기예요.
아, heel turn에서 heel turn.
그리고 초보분들은 스위치가 안 되니까 heel turn으로 바꿨다 이 말이야.
어, 어,
그러면 다시 toe turn까지 그려주면 그것은 아주 양빵 라이딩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toe turn 이렇게 하고 스탑하면 기술이 끝난 거지.
어, 어,
또 다시 연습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heel turn을 살짝 했다가 살짝 해! 살짝, 살짝 다시 바꿔주고 heel turn으로 간다. 요러면은 180 할 준비가 끝났다. 이렇게 보는 거고, 여기서 이제 180를 할 때 아까 저기 서갖고 설명 드렸듯이 왼발에다 힘을 줘갖고서는 엣지를 쑤셔놓고 뜨는 거잖아요. 근데 슬로프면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엣지를 딱 쑤셨을 때 중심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후경으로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널리는 노즈를 밟고 뛰는 거기 때문에 밟으려면 상체의 중심이 노즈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슬로프면이 경사도가 세니까 내가 앞으로 간다 그래도 많이 가지지가 않아 사실. 그러니까 조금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앞에다 주는 게 좋아요, 내려가면서 할 때는. 근데 그러고 발 바꾸기 간단하게 한다. 어떤 동작이냐면 이렇게 heel turn 하면서 앞에다 중심 주면서 발 바꾸기. 자, heel turn 앞에다 중심 주면서 발 바꾸기. 이거 눈이 현찮네.
<laughs> 눈이 너무 폭신폭신해.
눈이 지금 뭐 사고가 크게 났네. 그 자연설이 살짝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어쨌든 지금 180는 뭐 눈 탓을 하면 사고가 크게 나는 거예요. 그냥 대충 치면 되는 거니까 180니까.
<laughs>
일단 이론적인 거는 그렇다. Heel turn 싹 세리면서 중심을 앞에다 이동하면서 발 바꿔. 요러 봐봐, 벌써? 뭐예요? 똥! 요런 느낌이 난다 이 말이야. 근데 요거를 중요한 게 이거 했다고 그 다음 단계를 까면 안 돼. 요거를 완전히 내가 그 어떤 하이의 영역에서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까지 연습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단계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싹 heel turn 조져. 중심 앞으로 당기면서 발 바꿔. 그러면 살짝 똥 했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좀 더 어떻게 더 과감하게 하느냐. 앞다리를 땅에다가 더 세게 쑤셔. 그리고 뒷다리는 조금 접어. 이거 위험하다. 가만있어 봐. 이거 초보분들 따라 하시다가 이거 힘을 수 있으니까 이 뚝배기 좋은 걸로 쓰고 다니세요. <laughs> 나처럼 쌉고수들은 머리가 단단해갖고 괜찮아. 자, 조금 더 클래스 있게 가려면 아까 얘기한 거 마냥 heel turn 조지고 앞에 중심 주면서 발 바꾸는데 앞다리 세게 쑤시고 뒷다리 살짝 들어주고. 봐봐요. 땅! 벌써 이마이 높다 이 말이야. 요 정도 가면 이런 여유감이 생겨. 그러면은 요거를 반복 숙달을 했는데 지루하잖아요. 사람들이 널리 180를 안 하는 이유가 폼이 안 나거든. 그 맨날 세븐 잡아 돌리려 그런 건데 멋있게 세븐 치는 사람들은 그 수많은 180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지. 좋은 것만 보고 따라 하려다가 시간 망치면 안 되니까 일단은 180를 반복 숙달 할 수 있도록 하고 그게 됐다. 근데 180도 연습하는데 폼이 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것저것 넣어보는 거예요. 채공이 나오면 위에서 별지랄 다 할 수 있거든. 싹 춤은 출 수도 있고 걸어갈 수도 있고. 봐봐요. 높게 딱 떠서 살짝 뭐 이지랄 하는 거예요. 요런 벌써 폼이 났나 어쨌나 모르겠는데 180를 이런 식으로 연습해 놓은. 근데 대신 요거는 그냥 기교일 뿐이고 중요한 포인트는 밟아서 뽕 떴다. 다시 보면 포인트는 이거죠. 밟아서 뽕! 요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하면 이게 탁 걸리는 거기 때문에 회전이 몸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180를 넘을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너무 잡으려고 처음에 노력 안 해도 돼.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자세. 봐봐요. 180 닦아! 돌아간다! 그럼 그냥 돌리는 게 그냥 이렇게 싹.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아까 밟아 떴을 때만 기억하면 된다 이 말이지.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엣지 쑤시고 상체 앞으로 이동하고 뒷다리 살짝 접으면서 뽕!
근데 중요한 건 덱가 구겨졌다 뜰 때 뽕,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어.
좀 더 이거를 디테일하게 느껴본다 이러면 땅에 덱를 쓰셨잖아요.
응.
덱 딱 밀어 나를. 근데 그 위에 군두운에 올라타듯이 살짝 올라탄다는 느낌. 군두운에 올라타는 느낌. 봐봐요. 딱 떠! 뽕! 덱부터 밟아서 덱가 밀었을 때 군두운에 몸으로 싹 얹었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맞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하나하나 추가해서 연습을 해야지 한 방에 다 하려 그러면은 바로 힘든 거예요, 바로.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해서 180가 됐다. 그럼 이제 3 가는 거.
어.
3는 알리에서 설명했지만 지금 딱 그때 알리 설명한 그 포인트네. 자리가 그만큼 슬로프를 180에 접근하는 건 길고 힘든데 3 가는 건 요만큼 짧아도 된다 이 말이지.
어, 맞아.
연습이. 아까 뭐라 해서 뒤만 보면 된다 했지?
어.
180 딱 때려. 딱 때려. 떨어졌어. 뒤만 딱 봐. 이게 뭐예요?
어.
3요. 한 바퀴 돌았다 이 말이지.
어.
요거를 반복 숙달하면 속도가 빨라진다고. 지금은 딱 때리고 제가 뒤에 봤어. 이러면 3요. 그죠? 맞죠?
맞아.
근데 요것을 빨리 했다 이 말이야.
어.
숙달이 되면 빨리 되겠지?
응?
그러면 어떻게 돼요? 땅 때리고 뒤에 보면 3인겨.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간단한 거지.
어.
그러니까 초보분들 연습할 때 너무 막 잡아 깔라고 막 잡아 돌리려고 하지 말고 살짝 이론을 이해하고 heel turn과 노즈의 중심, 그리고 덱의 구김, 그리고 180는 정면, 3는 뒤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기억하고 출발을 하라 이 말이지.
응. 어. 어. 응.
세븐만이 멋있는 게 아니거든.
그치.
3도 멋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연습하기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3 어떻게 멋있게 하는지 내가 요 남은 것 동안 한번 해볼게요. 멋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사고지. 3를 칠 때 분리를 쳐야 돼. 아, 블라인드 랜딩이긴 한데 좀 꾸밀 줄 알면 그때부터 살짝 기교가 들어가는 거죠.
아오.
뭐 이런 느낌? 또는 뭐 이런 느낌도 되겠고, 아니면 뭐 이런 것도 되겠고, 이런 느낌?
잘 나왔어.
이렇게 3만 하더라도 뽐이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은 뭐 하이 2바이 3바이 조지는 거지. 내가 최근에 일본 애들 거 본 게 있는데 이런 것도 기가 막힌 것 같아. 될라나 모르겠네. 봐봐요.
오.
아니 뭐 여러 가지 할 때 3만으로도 할 게 많다 이 말이지.
그치.
예. 너무 그러니까 세븐에 집착할 필요 없다. 대신 밟아 뜨는 것만 확실하게.
어.
<laughs> 딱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그 슬로프에서 3랑 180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드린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제 그게 숙달이 되면 이제 꾸미기 하면서 좀 간지 좀 뽑으면서 연습하면은 그게 좀 인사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그런 거예요. 아까도 설명해서 얘기했지만 많은 분들이 그 널리가 깐다 이런 동작으로 이해를 해가지고 자꾸 너무 잡아 돌리려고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감각을 느껴야 되는 타이밍에 느끼지 못하고 벌써 막 저기 팔딱팔딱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 널리는 덱가 구겨지고 밟혀서 뜨는 거다. 그리고 상체는 뭐 어느 정도 군두운에 올라타는 상체는 필요하겠지만 상체로 막 잡아 돌리면 그 덱가 구겨져서 펴질 시간이 없다.
응.
요거를 인지하고 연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 덱에 올라타서 돌아가는 회전력을 알아야 5나 7의 접근이 훨씬 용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막 힘으로 그냥 막 청새치 마냥 팔딱팔딱 뛰시는 분들은 <laughs> 1년, 2년, 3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 사고 내 아주 그냥. 똑바로 타라. 내가 몇 번 얘기했는데 제가만 보면 대가리가 터지는 거예요. 봐봐, 좀 팔딱팔딱 하려고 벌써 기 모으지.
예, 아무튼 몇 번 얘기해도 안 돼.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어떤 널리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지. 왜냐면 데크가 구겨져서 그 기다림이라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이해하기 전까지는 너무 힘으로 저기 할 필요가 없어요. 남자들은 또 힘이 더 세니까 더 팔딱거려. 아주 그냥 마취를 칙 쏴야 돼 그냥 아주. 응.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해하고서 좀 뭔가 연습을 하면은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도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근데 저 뭐 1탄도 그렇고 2탄도 그렇고 제가 처음 찍어보는 거잖아요.
응, 응.
근데 내 소개를 잘 안 한 것 같아.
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해, 해.
제가 이제 그 보드 탄지는 이제 1718 때부터 베어스타운에서 이제 낙엽너로 시작을 했고요.
어. 응,
그래서 비교적 좀 빠른 시간 안에 좀 성장을 한 것 같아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운동신경이 좋거나 뭐 특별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완전히 그냥 뭐 뚝딱이고 뭐 누가 뭔 얘기하면 이해도 잘 못하고. 그런데 이제 하나 난 내 스스로 믿은 게 있어. 나는 똑똑하다.
응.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얻은 것들을 얘기를 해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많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아, 아.
근데 그게 뭐 물론 내 생각이고 나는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잘 타는 축에 속하지도 못하고 어느 정도 중간 정도 조금 할 줄 아는 건 뭐 조금 요 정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더 잘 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이 더 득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저는 그냥 뭐 내가 지나온 시간 동안 느낀 거는 이거더라, 예, 요 정도로 설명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응. 아유, 겸손하네. <laughs> 어. 응. 응, 응, 응. 응, 응.
네.
요.
그리고 뭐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오늘도 눈이 많이 오잖아요. 뭐 사람들은 이런데 뭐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타니, 곡을 잡고 막 물 흐르는데 어떻게 타니.
응.
그게 적인 거지. 되는 사람은 되는 방법을 찾고 실패하는 사람은 자꾸 핑계만 찾는 거지.
어. <laughs>
아니, 나는 보드를 탈 때 출근하듯이 나와요. 우리가 비 온다고 눈 온다고 아프다고 출근 안, 아니다. 아플 때는 병가를 가는구나.
응.
응. 근데 어쨌든 출근은 꾸준히 하는 거거든. 그냥 그 정해진 시간에. 저도 보드 탈 때 여태까지는 계속 내가 뭐 아침부터 와 있어. 그러면 주간에 4시간, 저녁에 4시간, 8시간 꼭 채우려고 노력했고, 그게 몸이 아프던 어디가 어떻게 되던 개방골절 되지 않는 이상, 뼈가 밖으로 보이지 않는 이상 <laughs> 아프다는 것도 어떤 말초신경계에 뇌가 주는 착각일 뿐이야. 고통은 참아낼 수가 있어. 우리가 발가락 막 있다 없다 이렇게 막 동상 걸린다 이런 것도 다 핑계일 뿐이야. 그냥 참고 돌리면 돼.
어.
내 뇌를 속여버리는 거지.
응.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어휴, 나 늘고 있나? 이렇게 못 느낄 수 있지만 분명히 늘고 있더라.
응.
다이어트도 그렇잖아요. 막 몸무게 엄청 빠지고 있어도 주변에서 막 빠진다 얘기하지만 맨날 거울 보는 나는 잘 안 느껴지거든.
응.
이거 그라운드 트릭도 마찬가지다. 포기하지 말고 해야 되는 일 맨날 꾸준히 하다 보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성실히 하다 보면 분명히 어느샌가 간지 뽑아내고 있다.
응.
나도 요새 조금 너무 안일하게 타는 것 같은데 앞으로는 헬츠거리 안 하고 보드 열심히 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아, 요번에 댓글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2탄 또 찍게 됐는데 3탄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 뭐야 공유 많이 해주시고 인스타 아이디 또 여기 가니까요.
응.
이렇게 팔로우 해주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답장도 많이 드리고 할 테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DM으로 많이 주시면은 또 연락해 주실 거고.
예, 예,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더라고요, DM에. 그래서 최대한 성의껏 답변하는데 이 손가락으로 때리는 건 한계가 있더라고.
그치.
이렇게 짹짹 이렇게 말을 털어야 이게 싹 부드러운데 요 손가락은 아주 그냥 관절이 현찮았고 요새. 아무튼 이렇게 많이 관심 보내주시면 3탄에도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거 내용 위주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치.
근데 사실 요새 많이 유행하는 게 뭐 힐 백이나 뭐 알백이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건 되게 상급 기술에 속하긴 하지만 저는 알백 같은 경우는 접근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라운드 트릭, 땅에서 하는 그 가짜 요런 거잖아요. 그 알백은 그냥 뭐라 그래? 이게 알백이요? 할 정도로 살짝 구라를 넣는 거지 딱. 그래서 처음에는 구라로 접근을 하는, 구라로 접근해갖고 냄새를 살짝 풍기고 그 다음부터 다듬어 가는 거지. 좀 더 완성도 있게. 모든 기술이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려운 기술도 좋으니까 가능하다면 이렇게 쉽게 설명하려고 해볼 테니까 관심 있는 기술들 있으시면 한번 댓글, 좋아요, 구독, 뭐 이빠이 삼빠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또 3탄에서 인사드릴게요. 지루하셨을 텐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